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쏘렌토 MQ4 4세대를 한번 디젤, 휘발유, 하이브리드 시세를 다 제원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휘발유 터보도 터보가 들어가고 디젤은 터보라는 이름이 없다고 하더라도 터보가 들어갑니다. 배기량은 디젤은 이제 보시다시피 2.2는 2200cc를 얘기하는 건데 정확히는 2151cc 디젤 얘기하는 거고요. 2.5 같은 경우에는 한 3cc만 더하면 2500cc입니다. 보통 반올림해서 2.2다, 2.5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력수는 가솔린 터보가 281마력, 디젤은 202마력입니다. 가솔린이 마력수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배기량이 300cc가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리고 토크를, 최대 토크 이거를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은 정지에서 치고 나가는 그 힘을 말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이건 비슷합니다. 디젤은 원래부터 토크가 좀 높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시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궁금해하시는 연비는 디젤 같은 경우에 그냥 오리지널 디젤 있지 않습니까? 하이브리드 말고 13.7에서 14.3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12에서 왔다 갔다 11, 12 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2.5 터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낮습니다. 10.3에서 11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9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는 운전 습관에 따라서, 그리고 또 주행 환경 막히고 뚫리는 고속도로 뭐 이런 데 따라서 심지어는 2.5 가솔린 터보가 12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디젤이 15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는데 복합 연비로 봤을 때 흔치 않고 실질적으로는 1에서 2 정도 빼는 게 맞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연비는 14.3 리터당입니다. 1리터에 15.3 이렇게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12, 13 이 정도 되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추측이 듭니다. 4륜이 있고요. 그 다음에 2륜이 있는데 2륜이 더 좋고요. 4륜은 좀 1 정도 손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경유, 휘발유 이런 차도 마찬가지로 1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륜을 한다라고 하면 말이죠. 그러면은 전체 수명으로 봤을 때 내가 4륜이 굳이 필요가 없는데 전륜은 후륜에 비해서 빙판길이나 뭐 빗길 이런 데서 미끄러지는 게 덜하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데 후륜은 빙판길에서 뒤에서 밀고 나가는 뒷바퀴 힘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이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미션은 디젤이나 휘발유나 DCT 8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7단은 악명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7단이면은 안 된다라는 인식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8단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DCT라는 이 똑같이 돼 있는 이니셜 이 세 글자가 굉장히 좀 거슬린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뭐 여태까지 길거리 돌아다니는 뭐 이슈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8단은 얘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SUV 같은 경우에 전체 어차피 어떤 차든지 전체 수명 중에 한 번은 미션 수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15만까지는 일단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차들 키로수들이 다 일단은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공차 중량은 2톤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 이 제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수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 쏘렌토 MQ4 우선 디젤부터 한번 보게 되면은요, 282대씩이나 있는 겁니다. 얼마 되지 않은 2020년부터 나온 이 차가 282대라고 한다면 지금 5년도 안 됐잖아요. 근데 300대 가까이 된다? 경유만? 그런 거는 길거리에 돌아다녀 보면은 무조건 한 번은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흔한 초 초 초 초 초 초 초 인기차입니다. 가장 엄청난 인기차예요. 그렇다는 건 뭐다? 신차 가격에서 감가되는 속도가 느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휘발유는 몇 대냐 라는 거를 간략하게 보면은 휘발유는 많지가 않아요. 66대가 있고, 왜냐면 휘발유를 그냥 뽑을 바에는 하이브리드를 뽑는 인구가 많아서인가? 5대? 왜냐면은 휘발유를 빼고서 보면은 222대 많이 있습니다. 222대가 있는 거예요. 가격 순으로 놓고 봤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방문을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광고 등록 순으로 이렇게 보는데 아무거나 찍어서 위에 거를 보면은 무조건 12월 12일 이후에 들어온 거다. 그쵸? 저 미리 본 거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광고 등록 순으로 보는 거를 가장 좋아하고, 자, 이제 찍은 김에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자, 누가 봐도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입니다. 휠 이렇게 생겼고 사이드 스텝 있고 시트 색이 굉장히 구매하는 데 영향을 많이 끼칠 수가 있는데 호불호가 없을 만한 있나? 여하튼 뒷자리 열선 있고요. 컵홀더가 옆에 사이드에 저렇게 달려 있으면 또 좋아요. 가운데 있으면 애기가 있다라고 하면은 애기가 자꾸 건드린단 말이죠. 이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뚫려 있기 때문에 이 6인승인가 보죠. 그래비티라는 게 또 뭔가 이상적이고 4륜입니다. 4륜. 저 같으면은 개인적으로는 2륜 타겠지만 가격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4륜 나쁘지 않죠. 하이브리드 0.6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파워 트렁크 있고, 저는 썬루프 없는 차를 최근에 탄 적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 때문에 있는 거를 딱 타면은 뒷자리에 지금 제 애기가 좀 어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늘에 구름 있네, 달이 있네, 해가 있네, 너무 눈부셔, 이 커튼 좀 닫아줘, 이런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한마디라도 더 이게 알겠어 딱 이렇게 해주는 그런 맛. 열진 않습니다. 환기 가끔 틸팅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을 때 말이죠. 이렇게 하는 환기, HUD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관건이 뭐냐면 개인적인 가치관으로는 스피커를 좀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렉시콘, 크렐 뭐 이런 스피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 사진에 보면은 그런 마크가 안 보여요. 그러면 여기에 옛날에 JBL 사운드라고 뭐 이제 보통 해줬는데 이렇게 봤을 때 이건 계기판이고 여기에 따로 적혀 있는 게 안 보입니다. 사운드가 일단은 쿵쿵 울리고 일단은 스피커가 이제 약간 찢어서 들려지는 것보다는 고음으로 들어도 뭔가 사운드가 좋게 들리는 그런 중저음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스피커가 어떤지는 나와 있지가 않기 때문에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여하튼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다 라는 게 느껴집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즘 나오는 쏘렌토 지금 페이스리프트 돼갖고 바뀐 4.5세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엄청나게 디자인이 많이 바뀌진 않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가격 방어에 있어서 조금 더 호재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너무 많이 바뀌어져 버리고 이뻐 버리면은 요게 이상하게 너무 이뻤던 이 차가 약간 못생겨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All New 쏘렌토에서 브레이크 등 바뀌고 안개등 뭐 그릴 좀 바뀌고 해서 나온 더 뉴 쏘렌토가 나오니까 All New랑 더 뉴랑 어떻게 보면 많이 차이나 보이는 거예요. 제가 All New 쏘렌토를 새 차로 샀었거든요. 중고차 딜러인데 새 차를 샀어? 네, 한번 사보고 싶어갖고 예전에 한번 샀었습니다. 여하튼 지금 이 디자인이 너무나 저는 처음에 요게 좀 어색해 보이긴 했는데 여하튼 인기가 많았어요. 제가 생각하는 게 뭐 중요합니까? 인기가 많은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인기가 많아져 버리니까 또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접근하기에는 가격이 조금 그렇다, 개인적으로 라는 거라서 저는 지금은 제네시스 DH380 3800cc Finest Edition 풀옵션을 타고 있어서 옵션 부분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는데 공간이 좀 아쉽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공간이 왜 넓은 거 아니야? 조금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EQ900 아니면은 G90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게 좀 느껴졌었는데, 여하튼 시세를 보죠. 오늘 이 시간은 추천 매물을 보는 시간이 아니라 어느 정도 시세에 사야 되는 거야 라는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싶어서, 아까 9999로 돼 있는 것들은 그 가격에 파는 게 아니라 계약 처리를 할 때 그냥 귀찮으니까 계약 처리하는 그런 코너가 애매하게 돼 있어서 그냥 가격을 9999 하면은 알아먹겠지 라는 생각으로 딜러분들이 계약 처리를 그렇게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인데, 자, 쭉 보시게 되시면은요, 제일 싼 게 있어요. 그러면은 3천 미만의 차가 전반적으로 휘발유만 봤을 때 하나 둘 셋 네 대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3천 미만으로 봐야 되는 것이냐, 이 차 괜찮은지 노려야 되는 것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봅니다. 싼 게 비지떡이다. 이렇게 해서 쭉 내려보면은 사고 없다라고 돼 있는데, 예전에 이런 상태로 제가 어떤 매매단지 가서 보니까 사고가 있더라고요. 와, 여기 수원 성능장 진짜 포장을 어마어마하게 하는구나. 아시는 타 지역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 차가 그랬다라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싼 이유가 뭐가 있을까? 일단은 앞범퍼 뭔가 했나 보네. 좌우 앞펜다 조정이면은 앞범퍼 무조건 했겠구나. 앞범퍼는 X 표시가 안 됩니다. 왜냐면은 볼트로 돌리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면 일단은 이게 단위 자체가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얼마란 얘기야? 4, 1, 9, 7, 8, 0, 9 4, 1, 9, 7, 8, 0, 9 419만 원이구나. 그러면은 이게 완전 무사고가 아니죠. 표시는 이렇게 됐는데 이게 수원은 이렇게 보험 이력이 표시된 경우가 좀 있거든요. 한번 권고를 맞았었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거 안 보시는 분들이, 못 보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7, 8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포장을 해놓는 경우가 많다. 이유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항상 이 가격 정도는 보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거는 중간 가격인데, 일단은 제가 이제 표로 만들 때 말이죠, 제일 싼 거는 요걸로 해놓습니다. 키로수 유사고 무사고 다 포함이에요. 색깔 다 포함이고, 제일 비싼 거는 거꾸로 봅니다. 거꾸로 봐서 요거는 과하지 않나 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까지 봐요. 그래서 표시할 때 4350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들은 정찰제가 아니라 조금씩 깎입니다. 그리고 무사고 사진 키로수를 한 연식상 8만 정도, 많은 분들은 7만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잡아서 다시 봅니다. 이렇게 보면 이거 두 개는 빼고요, 3100부터다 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3100은 하나 둘 셋, 세 대는 있는데 3000짜리는 한 대 있으니까 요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적정 시세 최초 시작가는 요거지 요거의 확률이 적구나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최고가는 이렇게 해서 너무 과한 비싼 4000, 최고가 4000, 이거랑 이거랑 저울질 할 것 같은데 시그니처 그래비티 46 요걸로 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4300 빼기 3100, 4300 빼기 3100. 자, 중간 텀이 1200입니다. 나누기 2 해서 3100을 하면은 3700 정도 보시는 게 중간 가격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3700은 여긴데, 자, 이 페이지가 중간이에요. 사실 1, 2, 3페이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적정 시세는 시작가가 있고 끝가격이 있고 중간 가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가격도 이런 게 있고, 시그니처를 보려면은 이제 파란색 이거 보실 거 아니고 빨간색 보실 거 아니고 흰색이나 회색이나 검정색 보실 건데 한 3500 정도까지, 500 정도까지, 그러니까 3500 전후 보시면 되시는구나 라는 생각인데, 이 위로 가기가 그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렵습니다. 트렌디 사실 거 아니에요, 프레스티지 사실 거 아니에요, 시그니처는 보실 건데 이륜 이런 거 아까 찍었지 않습니까? 이거 찍은 거 아닙니까? 아, 휠이 다르구나. 여하튼 이런 느낌을 보신다라고 한다면 시트 색깔도 다릅니다. 아까랑 smart cruise control 뭐 빠질 게 없을 겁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는 거는 당연한 거고 뒷자리도 무조건 있을 겁니다. Around view 유무 있습니다. 그리고 좌회전, 우회전 했을 때 측후방이 모니터에 계기판에 나오는 옵션도 있습니다. HUD 뭐 기본이죠, 뭐 이 정도면. 근데 사진에 찍히는 경우가 있고 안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미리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대시보드가 나와 있는 사진이 이게 옵션이 너무 많다 보면은 이게 분할이 또 많이 돼 있고 찍을 수 있는데 찍었는데 올리기 좀 까다롭다 라고 해서 말이죠. 보이는 거, 아, 이거는 이마크고, 여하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여야 되는 좀 애매합니다. 이게 반사가 돼서 이것 때문에 안 보이죠? 그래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이 정도면은 너무 이상적인데 그러면 신차 가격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거냐 물어보실 수 있어요. 조회가 하면은 10% 빠진 금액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10%를 더해야 되니까 4,500 정도 되는 거예요. 406, 4065 더하기 406.5 하면은 4,500 정도가 되는 건데, 요 가격은 이 가격으로 사시는 게 아닙니다. 가격이 조금 깎이거든요. 일단은 3,600까지 깎인다고 봤을 때 리셋을 했군요. 4065 더하기 406.5 딴 빼기 3,600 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900 가까이 금액 차이가 나는 거다 라는 건데, 어떤 분께서는 왜 신차 가격은 부가세를 더하면서 중고 가격은 부가세 얘기를 안 하냐, 이전비 뭐 그런 얘기를 안 하냐 라고 말씀하신 경우가 많은데 그건 오해입니다.
신차 가격만 부가세 10%가 더해진 금액에서 이전비가 나오는 거예요. 부가세랑 이전비랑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가격에서 뭐 7%든 8%든 그렇게 더하는 거고, 여기는 일단은 깎일진 모르겠지만 3,600에서 7%, 8% 이렇게 더하는 건데, 8%? 이 사람이 7%야 무조건, 저 사람 되게 웃긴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7% 딱 잡으면은 남을 수도 있고 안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과표에 따라서 나오는 거지 차량 가격의 7%라는 공식이 무조건은 아닙니다. 구청에 전화해 보십시오. 그 과표가 높은 대형 중고차 뭐 K9, 뭐 제네시스, K9은 감가율이 가파르고 빠른 반면에 과표는 조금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7% 받으면 모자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시지 않으시기 바라겠고, 구청 직원이 볼 수 있고 공무원이 볼 수도 있고 딜러가 볼 수도 있는데 거짓말을 여기서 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유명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있는 사실 그대로 다른 딜러, 그러니까 전 국민이 볼 수도 있고 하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7%라는 그런 공식은 아니다, 정확하진 않다라는 점을 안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휘발유 한번 봤고요. 디젤 같은 경우 휘발유는 근데 대수가 좀 부족하고 디젤을 보면은 대수가 한 3배 이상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거는 최초 시작가가 2350, 2539, 그 다음에 최고 시세가 4890. 간단하죠. 이렇게 조회를 하고, 요거를 빼고 말이죠. 제일 싼 거 검색하면 똑같으려나? 2020짜리네요. 그리고 뒤로 가면은 이건 똑같을 겁니다. 4890 이렇게 해놓고 다시 키로수는 대충 8만, 그냥 상식적인 키로수 많이 찾으실 만한 키로수를 보는 거예요. 10만 가까이 가면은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정도 연식에 말이죠, 그렇게 보시는 분이 많진 않으시단 말이죠. 그러면 제일 중간 가격이 얼마로 해야 될까? 이거는 그렇고 일반적인 시세가 2600짜리가 3대는 있으니까 2650으로 일단 중간 적정 시세의 최초 시작가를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고, 요거는 거의 비스무리할 때가 많은데 너무 저쪽으로 갈 필요가 있나? 4400까지. 이것도 적정 시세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 사륜의 시그니처, 뭐 흰색에 뭐 있을 거 다 있는 듯한 느낌이니까요. <coughs> 그러면은 깎이기 전 금액으로 4400 빼기 2600 하면은 텀이 1800이니까 나누기 2 하면 900이죠. 그러면은 제일 저렴한 2600 정도로 잡으면은 3500 정도가 적정 시세의 중간 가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 쭈루룩 다 뭔가 프레스티지 좀 아쉽고 트렌디 아쉽고 뭔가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한 5페이지 정도 요 정도 봐야지 한 이 정도가 가시권 3200, 3300 요 정도가 좀 접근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적정선이지 않을까 싶은데, 원하시는 건 3000 선이시겠죠? 다 풀고 봐볼게요. 3000이면 어떤 차들이 나오냐. 일단 차값만 3000으로 잡으면은 5만도 나오고, 이게 뭔 차이냐, 노블레스, 그 다음에 시그니처도 나오는데, 그러면은 키로수가 한 3만 정도 차이가 나죠. 이거는 키로수가 짧은데 프레스티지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상관없다. 근데 연식이 2021년에 출고한 거였으면 좋겠다. 그래도 소모품 보증기간이 약간이라도 남아있는 거, 뭐 그런 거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건을 2021년에 1월 거다 라고 잡으면은 대수가 많이 줄어들죠. 좋은 차 구매할 경우의 수가 조금은 줄어들지 않나. 어차피 대부분 5년에 10만인 신차 엔진 미션 보증기간 정도는 남아있기 때문에 소모품까지 보시겠다라고 하면은 또 6만을 잡아야 됩니다. 6만 이상이면 안 되니까 말이죠. 이렇게 하면은 또 55대 줄어들고 그렇습니다. 59,000 이거는 다 된 거니까 뭐 이런 것들 보시겠죠. 그러면은 볼 차들이 그래도 있긴 있습니다. 이 정도 조건을 정했는데 50대가 넘는다라고 하면은 볼 수야 있겠습니다만, 보시면은 시그니처 모델이 거의 안 나옵니다. 이 페이지 가보면 그래비티고 뭐 한데 3000 맞추기는 커녕 말이죠. 다 좀 세단 말이죠. 3600, 700 보셔야 뭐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또 뭐하고 뭐 넣고 하면은 금방 쭉쭉쭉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보는 방법들이 모든 분들이 조금씩 다 다르시죠. 116대 키로수 6만 이하로 봤을 때 말이죠. 6만을 풀고 보면은 158대가 있는 거고 최초 시작한 17만 킬로입니다. 우와, 이 짧은 기간 안에 엄청 타셨네요. 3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일단은 제일 싼 거 2639만원, 제일 비싼 거 5650 일단 적겠습니다. 이건 의미 없는 거예요. 적정 시세를 봤을 때 7만 일단 잡고 휘발유 하이브리드 잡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2600짜리 이건 빼고, 왜냐면 한 대밖에 없으니까 3000 여기까지도 이거 2600대 하나, 2900대 하나, 3000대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3200대는 하나, 두 개는 있어요. 3300선은 말이죠. 하나, 둘, 셋, 세 대는 있어요. 3200부터 시작이구나 라는 거를 가시적으로 일단은 제안을 드리고 싶고, 싸면 싼 이유가 있다 라고 아까 말씀드렸을 텐데 일단 찍어보죠. 딱 이렇게 해서 시트 색깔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뭐 없고 짱짱 아까 봤던 건가? 아닙니다. 이거는 보험 이력이 안 나왔으니까 보험 이력이 0원인가? 그거는 너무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들어온 날짜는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보러 오셨다가 아니면 끝나버립니다. 그럼 집에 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싸게 살 땐 사더라도 짜짜짜 싸게 살 땐 사더라도 일단은 예산은 3500이라는 생각으로 오셔야 되는 게 맞지 않겠나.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이게 비싸게 팔려고 많이 남기려고 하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또 이거는 사륜 노블레스 사륜이면 더 좋은 거 아닌가? 리터당 연비 1km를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무 이쪽을 렌트 승계가 또 단서가 있네요. 또 그러니까 싼 거지. 그러니까 이 금액을 내고 렌트 승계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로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유 없이 싼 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앞 뒤로 좀 그런 거니까 다 이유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쪽 3200, 300을 보시면은 어려울 수 있고 3500 정도는 보셔야 그래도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휘발유 하이브리드 말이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20분 정도 남짓 때는 이 시간 안에 시세에 대한 통찰력을 드린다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무 매물이나 찍고 보실 때 성능 기록부 여기까지만 보시고 여기까지는 보십니다. 근데 요거를 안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위에 있어야 될 부분을 밑으로 빼놓는 경우가 많은데, 아 그리고 리콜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해당하는데 이게 체크가 안 되는데 이거를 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 봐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행이 돼 있으면은 안 하면 되는 거고 미이행이면은 내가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이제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아셔라 라고 이렇게 양식이 돼 있는 겁니다. 종합검사 날짜 이거는 설령 지나있다라고 하더라도 해달라고 하면 해주니까 뭐 관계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말씀 추가하셔도 되죠. 만약에 검사 통과가 안 되면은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러면 환불 조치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셔야 됩니다. 딜러들이 말이죠. 들어온 날짜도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매단지 가셔갖고 딜러 전산에 환경 설정 한번 보여달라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금액을 100으로 설정해 놓고 OK 세팅이 된다라고 한다면 말이죠. 이 금액들이 전반적으로 이 9422, 1297 이게 차량 뒷번호입니다. 이거가 전체적으로 쫙 100만원씩 올라가고, 다시 잘 못 보신 분들은 다시 0으로 세팅을 해놓고 바뀌는 모습을 보십시오. 2640, 2990, 3090, 2990 이런 식으로 이렇게 100만원이 다운됐죠. 전체가 말이죠. 그러니까 뭐 유명한 유튜브 11만 명인 업체가 그랬다라고 해요. 어느 업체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 자기가 중고차 신이라고 하는 지금 현재 구독자 수 11만 명을 갖고 있는 그 업체가 뭐 많이 그랬다라고 하고, 그 비스무리한 업체, 세 글자 업체, 두 글자 업체 뭐 그런 데서 딜러 전산 환경 설정 최근에도 좀 건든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냐면은 6개월 전에 차량을 구매하셨는데 지금이랑 시세가 다르지 않을 모닝을 6개월 전에 사셨는데 지금 매입 시세랑 판매 시세를 보니까 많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 6개월 안에 그렇게 시세가 뚝 떨어질 만한 차가 아니라 똑같거나 오히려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뭐 비스무리 해야 되는데 50 넘게 차이가 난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죠. 거기서 남겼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업체뿐만이 아니라 허위 매물 잡는 뭐 그런 이제 업체 중에서도 저희 어떤 업체인데 아시죠? 예, 아시죠라고까지는 아닌데 저희 어딘데요? 라고 하면은 알까봐 다 알죠? 저희 사장님 거 그거 봤는데 그 50만 원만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더라고요. 딜러 전세. 그러면 환경 설정이 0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건드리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제 K9 2930짜리를 이거 한 100만 원만 올려주시면 안 돼요? 라든가 그때는 50만 원 올려달라고 했어요. 2982차가 아니고 스포티지였나? 여하튼 스포티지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전 그런 거 안 해드리는데요 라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여하튼 그렇게 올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환경 설정 한번 보여달라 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가, 조회수가, 그 다음에 좋은 댓글이 많이 달린다라고 해서 그 업체가 좋은 업체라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 환경 설정 보여달라, 그 다음에 가시기 전에 매물을 꼼꼼하게 고르듯이 고르셔도 되고 고를 듯이 보셔도 되고 상당히 달달 외우듯이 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녹화를 제가 아까 했다가 녹화 버튼을 못 눌렀어요. 되는 줄 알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한 30여 분 지금 녹화를 했는데 얼마큼 줄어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줄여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매물 한번 추천할 매물 골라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러분들께서 미션을 주셔야 됩니다. 흰색이랑 회색 볼 거고 쥐색이 회색입니다. 다크 그레이가 회색 얘기하는 거고 은색은 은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는 7만까지 볼 거고요. 소모품 보증기간 남았으면 좋겠지만 뭐 가격이 좀 괜찮으면 엔진 미션만이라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팀장님 생각은 어때요? 저는 고객님 생각대로 따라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정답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뭐 기왕이면은 뭐 소모품까지 보증기간 남아있으면 좋죠. 아, 그리고 저 하이브리드 볼 건데 가격은 얼마인가요? 영상 안 보셨나요? 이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근데 또 보죠. 쏘렌토 해서 하이브리드.
해서 7만 킬로 이하의 색깔 회색만 보면은 대수는 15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흰색만 보면은 대수는 56대가 있는 거니까 흰색 사시는 게 확률적으로 보면 좋은 차 구매하실 확률은 높은 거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가격 순으로 놓고 봤을 때 일단은 3,500 전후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썬루프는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좋고 어떤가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쭈루루루루루 3,500선 키로수 6만 이게 지나가면은 좀 그러니까, 그리고 또 54,000이면 좀만 타면은 6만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프레스티지잖아요. 그래도 시그니처 뭐 이렇게 봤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여기를 보십시오. 아, 근데 54,000 조금 지나면 이거 맞추고 저거 맞추면 이거 보십시오. 3년에 6만 뭔가 끝난 겁니다. 거의 3년이면 2024년 4월 달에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도 좀 남은 게 깔끔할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 금액에서 팀장님 이 차 봤는데 엔카에는 좀 더 싸게 올라왔는데 그 뭐죠? 아, 그거는 이 딜러 전산은 딜러 상대로 하는 전산이라 소비자용이 아니라서 좀 남기고 싶으신 분들 옛날처럼 뭐 100 얼마 이렇게 띄어서 올려놓진 않고 약간 빼줄 요량으로 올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엔카의 같은 금액 혹은 약간 불려서 올라갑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시는, 오해하시는 경우가 아주 아주 간혹 있는데 아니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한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많은 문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